자, 메인 스토리 열었으니까 빨리 가야지. 자, 이번에 전투는 없네요. 자, 이 얘기가 좀 있나 보네. 보자고. 자, 어쨌든 뚫고 나오는데, 어우, 난리도 아니구만. 아, 이거 끝이 없잖아, 이거. 아, 힘들어. 선생님, 대신에 포위만 또, 다시 포위가, 통신, 불안, 어서 생각을, 누가, 접근. 자, 아이고, 통신도 불안해. 자, 아하이. 이거 잡혔네. 죽음과 부적. 포위돼버렸나? 자, 뭐야. 누가 온다고 얘기했는데 누가 진짜 오나 그래? 아하. 나왔네요. 재밌자가 있다 해서 누군가 했더니 아비도스였나. 뭔가 높으신 분이 찾아온 것 같은데? 자, 긴장하죠? 저 녀석은 뭐 이곳으로 찾아올 리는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뭐 상관없구만. 자, <laughs> 갑자기 이야기가 좀 있나봐요. 예. 학생회장의 사실 지금 부학생회장이 당시 빚을 갚아 나가실 겁니까? 타카나시 호시노 씨. 오, 뭐야. 설마 진짜 거래가 있었나 본데요? 아니면 저의 제안을 들어보시겠습니까? 그때 뭐 멋대로 남의 사유지에 불법으로 침입해서 사업에 끼친 손해. 너희 학교가 지고 있는 빚에다 더해서 곱절로 바라보는 것도 좋겠다만 뭐 그걸 더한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없어. 너는 그때에 아마 그 거래했을 때 같이 봤나 보네요. 응? 흠. 게마트리아가 노리던 학생 회장 아닌가? 아니, 우호핵성 아직 회장이었나? <clears throat> 뭐 아무튼 그래. 더 재밌는 아이디어가 생겨났고 흥신소나 헬멧단들보다 더 나을지도 모르고. 설마 이들을 <laughs> 영입하겠다고? 이거 아비도스 입장에서 이거 절대요. 아시죠? 예. 다르지 않을 것 같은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흥신소? 당신들은 누구시죠? 이런 나를 모르다. 뭐 그건 그렇죠. 실망이 하지. 아비도스, 우리 누구보다 나에 대해서 잘 알 거라고 생각했는데 말이야. 내가 바로 카이저 코퍼레이션의 임원이자 그리고 너희 아비도스 학교가 빚진 빚의 주인이, 즉 채권자로 하면 이해가 빠르려나. 자, 이제서야 눈치챘지. 채권자? 근데 <laughs> 시로코 모르네. 자, 그럼 우리의 해묵은 채권 관계에 대해서 논의해볼까요? 자, 호시노에 접근하네요. 예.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구나. 하하예. 자, 이길 수 없는 싸움에 다음 화가 등장하겠습니다만, 자, 일단은, 여기 있다 이 에피소드에서 잠깐 좀 간략하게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그치요? 아, 그래도 뭐, 이야기할 거 있다, 이거야?